되네. 오케이, 오케이.
어, <laughs> 뭘, 어,
바이.
어, 엥?
<laughs> 이렇게 하면 저기 있는 구간들 다 스킵할 수 있어요. 안녕. 안녕.
응,
얘들아, 힘- 힘내.
어, 진짜.
어,
힘내. 뭐야.
뭘 봐, 뭘 봐.
어, 그, 그렇게 같은데?
뭐야, 저게 정규 루트가 아닌데, 이 자식. <laughs> 뭐야.
응,
뭔 소리야. 휴먼은 자유분방한 게임이야.
내가 잡아줄 것 같아? 예.
아, 진짜 잡아, 잡아줘. 머리, 머리
나쁘다.
<laughs> 나쁘다니.
잡아. 아니, 어, 어? 언능 놔. <laughs> 나,
아, 살려줘. 살려줘. 어.
어, 막 굴러떨어지네? 미쳤다.
이리 와. 이리 와. 포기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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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한번 신기해서 하려 했었던 거야.
가지 마.
아야, 뭐해! 이 자식이. 이리 와.
지나가세요.
이리 와.
지나가세요. 아, 지나가, 제발.
아, 좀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자. <laughs>
나는 고인물이 되겠어.
뭐래.
아!
바보.
알렸,
바보라고?
<laughs> 아, 진짜.
아, 빠르다.
어,
<laughs> 여기 아닌데?
아니, 미친놈.
이렇게 하고. 아, 아, 미안해. 미안해.
일로 와.
잠깐, 잠깐, 잠깐이면 돼. 금방 끝나. 한 번만 믿어줘. 오케이, 오케이.
음, 뭐야, 쟤, 쟤 뭐야.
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. 어디가? 어, 뭐야?
된다 했지?
지나갔어?
된다 했지?
미쳤다.
뭐야.
새로운 길은 개척해 나간 거야.
음,
아, 귀여워.
야, 이리 와.
이거다! 이거다.
아, 아, 잠깐.
이거다. 어, 됐다.
아, 마우스 손가락 지금 힘 엄청 풀렸어.
아, 손가락 아파.
에, 왔다.
기특이다. 야! <laughs> 기특이다. 내 표정이 보여? 내 표정 보여?
아니, 아니.
내 눈이 보이냐고. <laughs> 어, 그래, 이거.
<laughs>
<laughs> 뭐야, 어떻게 나보다 더 잘 알아. 점수도 세 개 있잖아요. 펭귄 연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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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이, 살인한다.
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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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음, 안녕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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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돈이 필요하다.
<laughs> 미안.
아, 아, 마법의 목 가라.
재밌는 거 알아.
아, 아.
어, 걸긴 했네.
<laughs> 가라. 야, 아, 야, 저거 막대기 리스폰 안 되는데?
아유.
망했다.
진짜 걸렸잖아. 형 고인물 고인물.
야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야, 야, 막대기. 야, 이건 가망이 없다.
뭐 있던데?
아, 맞아, 이거.
다른,
로딩하 체크포인트 로딩하기?
다른 루트를 찾읍시다.
어, 안 되네.
자,
진짜 진짜 그쪽으로 가네.
야, 안 되네. 이 자식.
잠깐만.
당신은, <laughs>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. 아, 아, 아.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으며 변호사를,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습니다. 뭐야. 안 돼, 동료가 왔어.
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
아, 뭐야. <laughs> 뭐야, 뭐야.
아니.
방금 뭐야. 왜 혼자 죽어?